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랜덤 상자입니다. 중천 던파 페스티벌 저는 생각보다 좋게 봤습니다. 그럼 요약도 해야 되는데요. 저는 마인드가 미리 알아서 준비할 거 아니면 업데이트 되고 알자 인 취지긴 한데, 그래도 간략하게나마 요약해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일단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더 디테일한 내용들은 여기 던파 사이트에서 중천을 클릭해보시면 이렇게 왼쪽 위에 업데이트 발표 다시 보기가 있어요. 눌러보시면 이렇게 유튜브 컨텐츠로 넘어오니까 여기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던파 페스티벌을 다시 볼 수 있어요. 자, 그럼 요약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약속의 도시 이내. 이거는 지금 우리들이 있는 청연광장과 비슷한 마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핸돈 마이어나 역이나 그런 마을입니다. 중천에는 다섯 가지의 상급 던전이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 죽음의 여신전 보스 두 마리고, 두 번째 애주어 메인도 보스 두 마리 이렇게 나오고요. 세 번째는 다리 잠긴 호수라고 보스 두 마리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다섯 번째는 흰구름과 솔리다리스가 조금 더 업그레이드 돼서 이렇게 나옵니다. 상급 던전 다섯 개예요. 그 다음 일반 던전 여섯 종과 특수 던전 다섯 종이 있는데, 일반 던전 여섯 개는 이렇게 여섯 개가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선계 일반 던전처럼 구름비 폭포, 흰구름 등대, 트리 오브 서펜트, 워바이콘, 투영된 오도섬, 안개고원처럼 이런 그냥 일반 던전이에요. 그 다음 특수 던전 다섯 개는 요괴 추적, 요괴 섬멸인 재화 던전, 광부 던전입니다. 그 다음에 위협의 기억, 종말의 숭배자, 무한화서, 피 흘리는 철강인데, 하나씩 설명해드리면 요괴 추적에 대해서는 골드가 진짜 필요한 사람만 가게 이전 재화보다는 좀 덜 파밍된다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컨텐츠로 노멀보다 아래인지 혹은 노멀과 익스 사이 골드인 약 백만 골드 초반 정도가 벌리는지 그거는 직접 돌아봐야 할 것 같은데 기존 재화보다는 낫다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요괴 섬멸은 기타 컨텐츠를 돌리면서 일반적으로 플레이했을 때 요괴 섬멸을 들어갈 수 있는 입장 재료를 얻을 수 있고, 그거를 피로도 여기에 쓰기 싫으면 판매해도 되는데 광부를 도실 분들은 그 입장권을 가지고 여기를 들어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보상을 조금 더 추적보다 얻을 수 있는 던전이에요. 위협의 기억은 익시드 던전처럼 챌린지 모드를 할 수 있는 던전입니다. 제일 끝까지 도달했을 때는 무한 모드처럼 계속 도전할 수 있는데 얼마나 자기가 강한지 판단할 수 있는 던전이고 그에 맞는 보상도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종말의 숭배자는 지옥 파티 던전입니다. 이전에 백제 시즌 때에 마지막으로 있었던 지혜인도 같은 던전이에요. 대신 던전을 돌 때 제도를 누를 필요 없이 롤플레잉처럼 다음 방으로 진행할 때 제도가 자동으로 되고 입장방, 다시 보스방, 다시 직진하면은 다시 제도가 되며 버프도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버프 또한 걸지 않으셔도 됩니다. 굉장히 편리한 지옥 파티 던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무한화서는 넓게 펼쳐져 있는 맵을 파티는 아니고 일 인으로 갔을 때 들어가서 보스를 잡는 컨텐츠고요. 피 흘리는 철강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캐릭터들을 노블레스 코드처럼인데 각각의 던전에 배치를 한 다음 A 캐릭터로 클리어하고 그 다음에 B 캐릭터로 클리어하고 C, D 이렇게 클리어해서 보상을 얻는 던전이고요. 각각의 던전들은 중천의 보상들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다음 최고 레벨 확장되고요. 신규 장비 시스템이 변경이 되는데 레벨은 백십오 레벨로 확장이 되고요. 기존 파밍과 시스템 개선은 업데이트 내용이 넘어오니까 우리들이 크게 이렇게 변경됐구나 알고 계시면 되고, 신규 장비 시스템으로는 세트 옵션 장비, 세트 포인트가 있는데 이거는 중천 올라갔을 때 레어부터 unique, legendary, epic, 태초까지 에픽 파밍을 했을 때 세트 옵션인 본인이 원하는 게 있으면 그거대로 얼마나 레전더리가 맞냐, 에픽이 맞냐, 태초가 있냐에 따라 옵션이 살짝씩 변경되며 세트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신규 무기도 나왔는데 이 모습은 보면 옛날에 칠십에서 팔십오 제에 있었던 에픽들의 무기 외형을 좀 많이 색깔만 바꿔서 냈더라고요. 물론 안 계신 무기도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요. 무기고가 생겼기 때문에 이제 모든 템들은 드랍하면 해체하거나 판매해도 무기고에 들어갑니다. 아, 판매도 들어가나? 무튼 들어가고요. 장비 변환도 할 수 있고 장비 조율과 승급도 가능합니다. 내가 레전더리가 많고 에픽이 있는데 다른 세팅의 에픽이라면 미리 땡겨와가지고 올려보낼 수도 있고 그런 시스템이고요. 장비 시뮬레이터는 던담의 장비 변경으로 우리가 인게임에서는 변환하지 않아도 가지고 있지 않아도 넣을 수 있었죠. 그래서 어떻게 내 캐릭터가 변화되는지 알 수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인게임에서 가능하게 됩니다. 그 다음 미의 여신 베너스 레기온인데요. 이거는 이월에 업데이트 되고요. 방어구 융합석 다섯 종인데 이제는 새로 중천에서 얻는 이 융합석들은 각인 쳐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각인은 없습니다. 유일 장비라고 세트 옵션 장비보다 강력한 성능을 가진 단일 장비도 있기 때문에 레기온 던전을 돌지 않겠다는 강해지지 않겠다 와 동일하기 때문에 이 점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사월에는 만들어진 신 나벨 레이드가 나옵니다. 그 다음 유월에는 신규 전직이 나옵니다. 여거너와 아처의 오전직이 나오고요. 여거너는 paramedic이라고 버퍼입니다. 아처는 키메라로 딜러고요. 이렇게 나오니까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 하반기에는 디레지의 레이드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제가 예전에도 백제 시즌 때도 백십 시즌 때도 선계 시즌 때도 언급을 했었지만 업데이트 되면 이렇게 설명을 들어도 또 까먹기 때문에 그때 가서 다시 아는 것도 좋으니까 미리 아 머리 아프다 복잡하다 생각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럼 새로 나온 이벤트와 선물도 알아볼까요? 그 전에 중천 사전 예약도 있습니다. 이거는 사이트에서 안 하셔도 인게임에 오른쪽 밑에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이 아이콘 클릭하시면 중천 사전 예약 있으니까 사전 예약하러 가시면 앞서 설명드렸던 지옥 파티인 종말의 숭배자 던전 입장하는 재료니까 이거를 얻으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이천이십사 던파 페스티벌 중천 스페셜 기프트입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룩이 되어 있는 오 차 레어 아바타인데 색깔은 존재하지 않았던 색깔입니다. 직업 하나 선택하셔서 받으시면 되고요. 교환 불가, 합성 불가, 해체 불가, 염색 불가, 기간은 무제한입니다. 피부 제외 여덟 부위고요. 교환 불가 아바타에만 넣을 수 있는 화려한 엠블렘 풀세트 선택 상자, 그리고 일회용 one shot 장비 증폭서는 무기를 제외한 열한 부위에 대해서 본인이 원하는 힘, 지능, 체력, 정신력을 선택해서 싹 다 증폭을 시킬 수 있는 증폭서입니다. 그 다음 이러한 이펙트를 가지고 있는 오라와 데미지 폰트도 주고요. 이거는 던파 입장했을 때 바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멋쟁이 눈사람 꾸미기 이거는 오른쪽 밑에 눈사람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눈사람 꾸미기와 수줍은 눈사람의 미션이 있는데 이걸 보시고 클리어하시면 되며 주간 완료 횟수 있죠. 처음에 일 회 클리어했을 때는 포인트가 십 배 이렇게 해서 주요 보상들을 쫙 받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는 십삼 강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 주요 보상으로도 버프 강화 상하이 플래티넘 엠블렘 세트 상자로 레어 아바타와 함께 스위칭을 할 수 있고 일 단계 보상으로도 스위칭 친구를 주기 때문에, 그리고 사 단계에서 크리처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스위칭을 풀로 진짜로 다 할 수 있죠. 그 다음 이벤트 완벽한 겨울방학 생활. 이 이벤트도 오른쪽 밑에 완벽한 겨울방학 생활 클릭하시면, 아니면 세리아방에 마법학회 견습 메이지 클릭하시면 계획표 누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방학생활 미션 일 일 미션과 주간 미션, 업적 미션을 클리어하셔가지고 이 크레용을 모으셔서 계획표에 오셔가지고 색칠하시게 되면 이렇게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스노우 메이지 마법학회 인장도 얻을 수 있는데 이거는 아까 세리아방에 있었던 엔피씨에게 인장 상점 눌러보시면 여기에서 원하는 걸 얻을 수 있는데 태초용 합성 선택 상자랑 unique red, blue, green을 각각 계정당 하나씩 얻을 수 있고 주간으로도 이렇게 많은 보상들을 획득할 수 있으니까 하셔야겠죠. 다음 스노우 메이지 추억 앨범 만들기입니다. 이거는 처음에 하면은 사진 어떻게 찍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접속 후 육십 분이 지나면 카메라 필름 충전이 완료되고요. 매일 일 회만 충전이 됩니다. 일 회 미션은 오전 공육 시 필요도 초기화될 때 초기화되고요. 핸덤마이어나 뒷골목 지역을 가시면 이렇게 스노우 메이지들이 있는데 찾아서 찍으면 앨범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사진을 찍으면 불이 들어오고요. 안 찍은 스노우 메이지들은 이렇게 일단 어둡게 되어 있습니다. 사진을 찍었다면 추억 앨범에 들어가셔서 스노우 메이지 레전더리 카드 선택 상자를 얻을 수 있고 카드는 기간이 무제한입니다. 한 스노우 메이지당 세 번 찍을 수 있어요. 그렇게 찍으면 일 일 미션으로 이렇게 보상을 얻을 수 있고 누적 촬영으로는 각 횟수에마다 조화로운 큐브, 순황증, 초월의 돌, 스노우 메이지 신발 보주로 요무무랑 버퍼는 클라디스 이거를 모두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삼십육 회 촬영에는 팔찌, 버퍼 딜러의 사벨리와 로절린드를 모두 획득할 수 있습니다. 스노우 메이지 크리처도 획득할 수 있는데 이건 이렇게 생겼고요. 지금 제가 설명드린 거 말고도 이전에 이십일 일 목요일부터 진행한 스노우 메이지 레벨업 스펙업이라 피씨방 이벤트도 많이들 참여하셔가지고 도움되는 거 얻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던파온 리뉴얼이 되는 건데 여기서 제가 기능들이 모두 충격을 받았는데요. 일단 캐릭터 체크 기능을 보시면 내 캐릭터 세팅을 보는데 상위 모험가 세팅을 볼 수 있고 이 사람은 무슨 마법했는지도 볼 수 있으며 그게 내 계정에 있는지 혹은 경매장에 검색하면 얼마인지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굉장한 시스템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 자산 체크도 가능한데 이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물품이 이게 얼마나 가치가 되는지 알아서 판단해주는 자산 체크 화면입니다. 그 다음 경매장에 보통 무기 형상 같은 것들 있죠. 이런 것들도 경매장에 언제 올라오는지 매번 검색하기가 힘들었는데 그게 입고 알람이 생겨요. 그래가지고 휴대폰을 보고 있으면 입고되면은 입고온이라고 이렇게 알람이 오면서 내가 원하는 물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포인트 교환소 또한 하나하나씩 구매하는 게 아니라 개수도 지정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걸 장바구니 담은 다음에 한꺼번에 교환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던파온 어플도 다양한 포인트 교환소에서 도움되는 것들을 구매할 수 있으니까 꼭 하시고, 마지막으로 인게임에 접속했을 때 오티피 치기 귀찮으시면 피씨방은 안되니까 참고하시고 이에스씨 보안에 보시면 지정 피씨 등록할 수 있으니까 본인이 사용하는 피씨라면은 등록하셔가지고 귀찮은 오티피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중천 요약과 이벤트 요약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다른 분들도 보실 수 있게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